예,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간단히 질의를 드리겠, 저, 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박기춘 의원님이 대표 발의하신 그 도로법 일부 개정 법률안 관련해서요. 어, 전문위원도 지적했듯이, 에, 이게 이제 이 도농복합도시보다 재정이 열악한 일반 시와의 형평성 문제를 지적해놨는데, 여기에 대한 보완책으로 어, 이 도농복합도시의 경우에는 박기춘 대표 의원님 발의하신 대로 가되 거기에 항을 하나 정도 추가해서 어, 도나, 도농복합도시보다 어, 재정이 열악한 일반시가 뭐 매년 좀 어, 달라지겠습니다만은 에, 전년도 기준하면 전국에 한 육 개 도시가 있다고 그럽니다. 어, 그래서 어, 도농복합도시보다도 재정이 열악, 재정이 열악한 시도 어, 여기에 해당되게 한다면은 그러한 형평성 시비는 좀 어, 면할 수 있지 않냐 하는 점에서 좀 그렇게 법안 심사 때 좀 넣어주시면 좋겠다는 <laughs> 말씀을 드립니다. 예. 아, 아니, 그, 답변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답변해.
예, 박기춘 의원 간단하게 답변해 주십시오.
네. 그 아시는 것처럼 도농, 도농복합형 도시라는 것은 과거에 정부의 에, 그 관건으로 인해서 그게 이제 그 지역 주민들의 민심과 달리 통폐합이 됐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과거 군사정권 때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만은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예컨대 뭐 어, 설명하기 좋게 우리 지역 남양주 같은 경우를 보면은 제 지역구는 아닙니다만은 양정동이라는 데가 있는데 백 퍼센트 그린벨트로 묶여 있고 온갖 규제가 다 묶여 있다 보니까 동이라고 하지만은 이게 아주 뭐 재정이 열악하기가 그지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동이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여러 가지 학자금 혜택을 못 받는 것은 물론이지만은 이 도로 관리면에 있어서도 읍면하고 다릅니다. 차라리 읍 같은 데는 오히려 상당히 발전이 됐죠. 재정도 괜찮고요. 그래서 그런 제가 제안, 제안을 발의를 하게 됐는데 지금 이 의원께서 말씀하신 것도 상당히 일리가 있다고 생각돼서 반드시 이것도 함께 포함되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아, 그리고 저 장관님, 이번 삼바 태풍 피해에서 시설 피해에서 막 규모 면에서 제일 큰 데가 어디로 파악하고 계시는지요?
예. 삼십팔 호선 국도도, 예.
예, 바로 삼척 저희 지역입니다.
한 이, 이만, 어, 루베 정도가 피해를 입었습니다.
예. 이만 루베, 예, 예, 이만 톤. 뭐 대형 트럭 이십 톤짜리로 어, 어, 복구, 뭐야, 저, 복구한다 하더라도, 예, 그러니까 뭐 하루에 몇십 대 정도, 오십 대씩 간다 하더라도 이게 한 달 이상 걸리는 음, 문제입니다.
예. 이십 톤짜리 하면 한 이천 대 분량. 천 대, 이천 대.
그래서 저도 요 회의 마침 바로 내려가서 현장을 볼 텐데 거기가 어, 단절됨으로 인해서 우회 도로가 기존에 사십 분 정도에 통과하던 도로를 세 시간에 걸쳐야 통과가 되는 불편을 지금 감수하고 한 달을 가야 된다는 얘기인데, 물론 응급복구로 어떻게 우회 도로를 또 만든다든지 하는 방법도 같이 원주청에서 강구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고요.
예.
어, 아시다시피 삼팔 국도가 이렇게 에, 무너진 거는 공사 현, 공사 현장에서 무너진 거지 않습니까? 이게 에, 너무 오랜 기간 동안에 이 적정 예산을 투입하지 못해서 어, 준공 시점을 어, 원래는 금년도 어, 어, 인가요? 저 벌써 전에 완공됐어야 할 게 이렇게 연, 저 준공 기간이 연장되면서 어, 구간 구간 파헤쳐 놓고 공사가 진행되지 못하고 방치했다가 또 이듬해 예산이 어, 확보되면 또 공사에 들어가고 이런 것이 인, 공사의 인재를 키우는 음, 측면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항상 어, 에스오씨 사업에 예정된 에, 준공 기간을 어, 준수할 수 있도록 적정 예산을 확보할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에, 물론 뭐 국토부 예산 자체가 충분히 확보되지 못해서 그런 애로는 이해합니다만은 적어도 어, 계획된 사업에 대해서만큼은 어, 우선적으로 그렇게 좀 확보해 나가는 노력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그, 어, 이제 그 지금 사태가 난 그 구간에 대해서는 대형 차량들은 아마 우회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아침에 제가 우선 그 소형 차량이라도 좀 다닐 수 있도록 그 임시 방편으로라도 좀 대책을 강구를 하자고 얘기를 하고 왔습니다. 최대한 빨리 그 정리가 되도록 할 거고요. 그 투자에 대해서는 뭐 저희는 그 재정 형편이 허락되는 범위 안에서는 최대한 예산을 많이 확보하고 또 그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확정된 계획이 조기에 추진될 수 있도록 또 완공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동안 여러 가지 한계가 있었습니다. 앞으로 더 관심을 갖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끝나셨습니까? 예, 이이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신장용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